뭐 이제는 김건희 특검도 그렇고 채해병 특검도 그렇고 내란 특검도 그렇고 살짝 재정비를 하더니 이제 다시 또 속도를 내고 있어. 왜냐, 어설프게 했다가는 이리저리 걸고 넘어지면 바로 던져낼 거를 준비 안 하고 하면 이 검찰들이 장난치는데 그냥 넘어가 버리잖아. 이번에 박성재도 영장 기각하는 거 이런 것이 생기면 바로 영장을 또 청구할 수 있게끔 모든 게 순서대로 다 잡힌 다음에 증거와 함께 다 맞춰가지고 하느라고 한두 가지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을 걸. 그러다가 이제 완전하게 확보를 했겠지. 그러면 채해병 것이 가장 간단하면서도 제일 많이 언론에 많이 나왔다고 그래야 되나? 제보자들도 많이 많고 모든 게 정리만 하면 된다 하는 그런 차원에 들어간 것 같아. 그래서 한꺼번에 네다섯 명 소환해가지고 진짜 다 꿰었어. 한꺼번에 한 줄로 꿰어가지고 들고 가는 그런 정도로 거짓말을 해도 소용없고 이제부터는 지네들이 잡아뛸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제일 먼저 채해병 특검이 일을 잘 마무리해서 그게 윤석열이 격노를 했는데 그래서 그렇게까지 갔는데 박정훈 대령을 오히려 덮어씌우기로 집어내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그 가운데에서 윗 세력의 눈치 보고 이랬다 저랬다 막 그러다가 결국은 지네들이 힘이 없으니까 위에서 내려오는 대로 해야지. 그런데다가 김건희가 임성근 쪽에서 로비가 들어가가지고 김장환인가 그 사람도 그렇고 통일교도 그렇고 모든 데를 통해가지고 로비를 하니까 로비라는 건 뭐냐면 돈 줄 테니까 빼줘라 이런 거잖아. 그러니 김건희가 다 받아먹고 그 받은 것 중에서 좀 띄어가지고 군에 있는 사람들 자기가 좀 매수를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처리해 이렇게 해버린 거겠지. 안 그러면 윤석열의 그 경로 하나 갖고 차작차작 다 넘어가지는 않았을 거라. 하여튼 매수를 좀 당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일이 꼬인 거지. 진짜 충성심에서 대통령이 하라 그랬으니까 한다 하는 그런 충성심에서 일을 하면 일이 꼬이질 않아, 오히려. 나쁜 짓을 해도. 그런데 그 사이에 돈 받고 뭐 하고 누구는 했고 누구는 안 하고 아마추어식으로 김건희가 이랬다 저랬다 그래 놓으니까 사람들이 정신 하나도 없고 일을 제대로 못한 거야. 이런 정도의 일도 제대로 못 정리하는 사람이 뭘 그렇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온 나라를 쑥대밭을 만들어 놨냐고. 그게 김건희 실력이 까짓거니라서 이렇게 된 거라. 다행히도.
김건희는 어디든 자기가 권력을 쓸 수 있는 거라면 학폭 덮어주는 거 하며 고속도로 해서 땅값 올리는 거 하며 마약 들여오는 거 하며 안 건드린 게 없잖아. 돈 된다면 자기가 다 나서서 했어. 그런 걸 보면 겁이 너무 없었어. 얼마나 사람들을 우습게 봤으면 그러냐고. 지 주변 사람들이 다 자기만도 못한 그런 그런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여태까지 자기를 자기한테 빌빌거리고 예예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될 줄 알았지. 근데 그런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한 줌도 안 돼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롭고 제대로 잘 살려고 애쓰고 그러는데 지 눈에는 그런 사람밖에 안 보이는 거야. 더러운 데는 똥파리만 낀다고 그러잖아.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끼어들어서 일을 한 거지. 실력 있고 괜찮은 사람들이 근처도 안 가지. 어쩌다가 그 사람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런 여자한테 끼어가지고 저렇게까지 신세들을 망치냐고. 그런데 어떻게 같이 그런 일을 도모를 해. 다들 눈이 어떻게 됐지. 김건희가 캄보디아의 조직들 다 섭렵을 해가지고 공부 다 해가지고 그들하고 같이 연결 연결 연결돼서 비리를 하는데 일이 되게끔 하려면 주가 조작 때도 사십 퍼센트씩 띄워주면서도 일을 했잖아. 그러면 마약 같은 것도 반반 나누자 그래도 했을 거라. 왜냐? 위험한 건데 거기에 뛰어들어서 하겠다는 사람만 있으면 thank you거든. 그럴 정도로 모든 일에 돈 된다면 다 했을 거야. 그러다가 통일교하고 좀 삐끄덕한 것이 잘못인데 욕심을 너무 부렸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오히려 띄워줘야 되는 거야. 무슨 사업을 따내는 것을 도와달라고 로비를 했는데 통일교가 자기네들이 그런 걸 나라 돈을 빼먹으려고 해가지고 무슨 큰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돈 될 것 같으니까 김건희가 자기가 해버린 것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 머리가 나쁜 정도가 아니야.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 그 여자가. 그런데 마약을 아주 상습적으로 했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오죽하면 성형외과 의사가 주치의냐고. 그런데 주치의가 대통령 주치의가 아니라 영부인 주치의잖아. 그리고 어디든지 돌아 따라다니고 그런 걸 대놓고 했으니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뒤로 별의별 소리를 다 하고 그랬을까 생각해봐. 앞에서야 비밀 지키고 쉬쉬한다 하지만 속으로는 욕을 바가지로 했을 거라.
이준석, 오세훈, 한동훈 겁이 더럽 나고 있을 거야. 겁을 괜히 겁주나? 겁주는 거는 지네들이 죄 지은 게 있어서 지네들이 겁이 나지 누가 겁을 줘. 누가 일부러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네들이 엮인 게 잘못한 게 많아가지고 누가 무슨 말 하면은 발딱발딱 자기네들이 스스로들이 막 입을 열잖아. 변명한답시고. 그게 도둑이 제발 저려서 다 들키게 마련이라. 청문회 같은 거, 국정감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나와서 자꾸 질문을 하고 답하는 거 들어보고 자꾸 자꾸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질문을 하잖아. 그러면 똑같은 질문 또 하나 또 하나 아이고 지겨워 이러는데 그게 아니야. 어느 순간에 자기가 자기 꾀에 넘어가서 말이 꼬인다고. 그래서 진실이 드러나게 돼. 그런 것이 기술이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지. 그러니까 이쪽 의원이 했는데 왜 이 의원이 또 해? 또 그걸 또 들고 나와? 막 이러잖아. 근데 그게 그런 게 아니라고. 어느 정도에서 지칠 만큼 됐을 때 한번 이게 잽잽 넣었다가 어퍼컷 탁 쳐야 되는 거거든. 안 그러고는 저들이 갖고 놀려고 그래, 거꾸로. 여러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런 스킬이 생기지. 아, 저 의원이 이런 말을 했는데 그때 요렇게 빠져나가려고 하더라. 말을 이렇게 좀 흐리멍덩 하더라. 그러면 그걸 다시 한번 들고 나와서 왜 그때 그렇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게 이렇게 말했냐. 다시 한번 대답해달라. 또 그러고서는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이 한 번 더 끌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증거 하나 더 들이대고 막 이러면은 결국은 잡히게 마련이야. 집중적으로 때릴 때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도와주는 척하고 물어보고 회유도 하고 그 자리에서 너무나 잘하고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잘 알 거 아니냐 이래가면서 이렇게 질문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면 사람은 어느 순간에 더군다나 그 많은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진실이 튀어나오게 되는 거야. 아니면은 거짓말을 하는 얼굴이 들키는 거지. 그렇게 돼서 공개로 저렇게 청문회 같은 거 할 때 보면 뭣도 모르고 나왔다가 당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준비 잘하고 나와서도 당한다고. 그래서 말 자꾸만 시키라고. 윤석열 같은 사람, 특히 김건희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묵비권을 한다고 하지만 지네들 나름대로 이론이 아주 잘 서 있다고 착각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말을 하게 시켜줘야 돼. 대한민국 그런 나라 아니야 이러고서는 엉뚱한 짓 했어. 살짝들 다 돌았어.
그 돈다는 게 그냥 보통 사람들 우리가 생각하기에 민망하고 쑥스럽고 이래서 못하는 것들을 해버리잖아? 돌아서 그래, 회까닥해서 그래. 트럼프 봐봐. 오죽하면은 도람포 그래가 돌았다 그러고서 돌아버렸는데 트럼프가 진짜 큰일 났어. 너무 위험해서. 그런 청중에도 주식은 오르는 걸 보면 아주 이상해. 그래서 정치 따로 경제 따로 다 따로 노나 봐. 사람들이 트럼프 쇼 해라. 그리고 이쪽은 국민들이 이렇게 우리는 건전하게 살아있다는 거 보여주고 외교안보 자기네 나라 사람들한테 저짓을 하는 저런 대통령 바깥에 다른 나라가 뭘 봐주겠냐고. 이제 다른 나라도 이제 안 무서워해. 물론 이제 미친 짓을 하면은 아주 고약하게 꼬이겠지. 하지만 한번 해보라 그래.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자기가 기껏 중동의 평화를 가져다 줬는데 그것도 제대로 말 안 듣잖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니네들이 내 말 안 들어? 하나씩 둘씩 다 자기 제끼고 거절하고 우습게 보고 막 이러는 거를 한 열 번만 당해보라 그래. 그러면은 기가 푹 죽지. 기 죽어. 왜 왕이 되고 싶어 하는가. 여기까지 온 김에 자기네 집안을 왕족으로 만들고 싶은 거잖아. 계승시키려고. 자기가 그런 자리에 있을 때 해치우자 이런 거지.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하다 보면은 사람들도 익숙해지고 어 그래? 뭐 영국도 킹 있고 뭐 여기저기 킹 있는데 해볼 만도 할지. 아니면 그 머시모의 대통령들 커다란 조각해놓은 거 있잖아. 산에. 거기에 자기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코인도 만든다 그러고 안 하는 게 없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은 거 사람들이 다 해보라고 다 해보라고 옆에서 막 부추기는 거겠지. 그러니까 어린애가 장난감 그런 것처럼 뭐 이것도 만든다 저것도 만든다. 위험천만이야. 정말로 위험해 지금 미국이.